방금 속보로 김건희 씨 특검법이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외로도 민주당에선 채해병 특검, 지역화폐법까지 처리했는데요. 이걸 두고 또 지겨운 입법 독주, 강행 처리라는 보도가 이어지네요. 참고로 윤석열 거부권을 또 남발할 경우 이르면 26일 본회의에서 재의결한다는 게 민주당 입장이고요. 여당은 뭐라 하나 보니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런 말을 하네요. 한마디로 정갱용이라면서 추석 민심 타령하고 있습니다. 말 한 번 잘했네요. 추석 민심이 뭐였습니까? 다른 지역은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TK에서조차 김건희 씨를 문제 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김건희 특검에 민심 타령하는 게 가당키나 합니까? 오죽하면 한동훈 지도부도 불만을 표출했는데요. 김종혁 최고위원도 대놓고 국힘당 내에서 김건희 씨에 대한 불만이 엄청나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24일 한동훈 지도부와 윤석열 대통령이 만난다는 언플까지 전해졌는데요. 기대가 1도 안 되는 건 저뿐만이 아닐 겁니다. 그저 끼리끼리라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요. 오늘 오전에 터진 김건희 공천개입 관련 뉴스토마토 단독 보도 이후 대통령실, 국힘당 근황은 내일 요약해 전해드리겠습니다. 국힘당은 정 그렇게 추석 민심 타령할 거면 오늘 이재명 대표님의 날 것 그대로의 말씀을 들어보길 추천합니다. 물론 저들은 전혀 듣지도 않겠지만 얼마나 현 상황의 심각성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계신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풀어갈지도 금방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래서 지도자가 중요하구나 싶습니다. 관련 내용 함께 보시죠.
적으로는 재생에너지 부족 때문에 수출 기업들이 생산기지를 해외로 옮기는 그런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고, 정부도 재생에너지 문제는 대책이 없는 판인데, 마침 또 생산 가능한 지역에서는 꼭 그거라도 허가해주면 좀 내가 농사 짓기는 어렵고 그거라도 해가지고 좀 먹고 살 것 같고 농사보다는 낫다는데 그것조차도 허가를 안 해준다, 이런 고민을 합니다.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지 않을 때는 정부가 나서서 저희가 계속 노래 부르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하면 불경기에 뭐 일자리도 만들고 또 경기 활성화에도 좀 도움이 되고 또 근본적인 정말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에너지 전환의 시대, 재생에너지 공급도 좀 잘 될 테고, 이게 모두가 윈윈하는 정말 바람직한 일인데 이걸 왜 굳이 고집을 부리고 안 하나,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말씀하신 건 역시 연세가 많은 분들이셔서 우리 아프면 안 된대, 니 절대로 아프면 안 된대, 니 산소도 가지 말해, 다치면 죽는데, 전부 이러고 계세요. 이게 진심으로 그런 걱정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프면 이제 죽는다. 안 그래도 3, 40분 걸리는데 이제 뭐 응급실 가도 안 받아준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죽으니까 절대로 아프면 안 된다. 이걸 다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하고 저녁 먹는 자리에서도 계속 그런 얘기들 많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냐 이런 걱정을 저한테 하면서 물어보기도 하는데, 제가 명색이 제1야당 대표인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됩니다. 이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정말로 걱정이 됩니다. 대책이 없고 정말 구조적으로 망가지면 나중에 기회가 된다 해도 회복시킬 수나 있을까. 근데 그 중에 어떤 어머니께서는 우리 그럼 사보험 들어야 되는 거냐? 그 말씀을 듣고 나니까 제가 얼핏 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일부에서 걱정하시는, 혹시 이게 영 안 되면 의료 민영화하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을 혹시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갑자기 커졌어요. 그분들이 그런 걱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 개인 보험 들어야 되는 거야? 하여튼 그런 걱정들이 참 많았다는 말씀 하나 드립니다. 그리고 주식 걱정을 하는 분들이 꽤 있더군요. 근데 그 원인이야 모두가 다 알겠지만 한국 주식시장이 다른 나라보다 못 오를 뿐만 아니라 떨어질 때는 더 빨리 떨어지고 오를 때는 덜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나라는 지수가 몇 배씩 오를 때 대한민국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최근에는 더 빨리 더 깊이 떨어지고 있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제일 큰 원인은 우리 기업들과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미래가 암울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경제정책을 제대로 수립하고 비전을 제시하고 경제 주체들한테 의욕을 불러 넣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고 다 자유다, 시장이 알아서 한다, 우리는 모른다, 이런 태도를 취하고 특히 재생에너지 문제나 이런 데 전혀 대책을 제공하지 않고 R&D나 이 과학기술의 시대가 다가올 텐데 이 과학기술 문제를 어떻게 정부가 개입해서 해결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비전이 있기는커녕 막 몇조 원씩 되는 R&D 예산을 대규모 삭감해가지고 연구자, 과학자들이 해외로 탈출을 하게 만들었으니 이걸 제대로 들여다보는 소위 국자 투자 기관들이 대한민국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결국은 산업경제정책, 이게 가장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고, 두 번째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매우 불합리하다는 거 아닙니까? 온 국민이 다 아는 것처럼 한 몇백만 원씩 전재산 털어서 몇천만 원 이렇게 주식 사놓으면 누군가가 이상하게 물적 분할, 좋은 주식 사놓으면 물적 분할, 자회사 만들어가지고 쏙 알맹이 빼먹어버리니까 껍데기 돼버리고, 그리고 일반적인 주식 사놓으면 이 전망이 안 좋으니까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거기다가 또 하필이면 주식 주가 조작하는 세력들이 횡행을 해가지고 누구는 돈 벌었다는데 사고 나니까 그냥 폭락을 해가지고 완전히 물려서 깡통 차고, 이런 시장이니 이 불공정한 시장에 누가 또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네, 거기다 최근에 이제 세금 문제까지 또 정치적으로 공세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원망하는 마음이 이제 분출되고 있는 거죠. 이게 결국은 우리 국가의 정부의 산업경제정책 또는 국가경제를 발전시켜야 되겠다는 의지 또는 경제 발전을 하게 할 수 있는 실력, 이런 게 뭐 전무하고, 그렇다고 해서 관심조차 있느냐, 관심도 없고, 그렇다고 다수의 약자를 편드냐, 그것도 아니고 소수의 강자를 편들고, 이런 희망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이 경제 문제, 민생 문제도 참 걱정들이 많으십니다. 그 시골에 버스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들어오는 그런 정말 오지의 그 노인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주식 팔아야 돼? 뭐 이런 걱정. 그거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건 솔직히 얘기해 줬습니다. 지금 상태라면 안 사는 게 좋겠다. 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어떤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없는 이런 암담한 상황인데, 우리 더불어민주당이라도 우리 국민들의 힘이 또 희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의원님들 여러분, 또 연휴에 또 지역 활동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을 텐데, 또 오늘 또 보니까 뭐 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해괴한 사건들이 또 폭로가 돼서 국민들 걱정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걱정도 덜어드려야 되고, 또 국민들께 희망도 만들어드려야 되고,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기대와 신뢰도 우리 스스로의 정말 큰 노력을 통해서 키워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의원님 여러분들이 더불어민주당의 기둥이고 희망이고 또 대한민국 정치에 그리고 이 나라 운명의 한 축을 담당하는 정말 큰 역할, 중요한 역할을 맡고 계시니까 우리 힘을 합쳐서 더 큰 의지와 용기로 이 난관들을 뚫고 나가고 이 나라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